복사꽃이 흩날리던 1975년 봄. 설립자 박영관 회장은 대학병원에서 근무할 당시 심장병을 앓고 있던 소녀와 소녀의 아버지를 만났습니다. 소녀의 아픈 심장은 수술로 완치될 수 있는 병이었지만 막대한 수술비에 딸의 손을 붙잡고 돌아가던 아버지. 그의 무거운 뒷모습이 잊혀지지 않았습니다. 가난으로 인해 생명을 포기하는 그들을 도울 수 있었더라면. 심장병 없는 세상을 위하여라는 이념으로 1982년 대한민국 최초 심장 전문병원인 세종병원을 설립하였습니다. 그래서 수많은 선천성 심장병 어린이들을 도울 수 있게 되었습니다. 어느 날 한 통의 전화를 받게 되었습니다. 바로 10년 전 그 소녀의 아버지였습니다. 어린이였던 소녀는 어느덧 중학생이 되었고 아버지는 딸을 살리기 위해 지난 10년간 열심히 수술비를 마련하였습니다. 아버지는 소녀를 살려달라고 애원하였습니다. 하지만 야속하게도 소녀의 심장은 더 이상 손쓸 수 없는 상태였습니다. 제대로 된 치료 한번 받아보지 못했던 소녀. 소녀는 그렇게 세상을 등지게 되었습니다. 소녀의 아버지는 수술비로 마련했던 돈을 더 이상 자신의 딸처럼 고통받는 이들이 없기를 바라며 아이들의 새 생명을 위하여 후원하였습니다. 이러한 가슴 아픈 사연이 세종병원 의료나눔의 씨앗이 되어 계속해서 심장병 없는 세상을 위한 사랑과 희망을 만들어가고 있습니다. 당신의 가슴 한편에서 시작되는 소중한 나눔의 씨앗은 심장병 환아들에게 건강한 내일로 피어나고 있습니다. 1983년 국내 첫 의료 나눔을 시작으로 세종병원은 심장병 없는 세상을 위하여라는 설립 이념을 이어 국내 및 해외 선천성 심장병 어린이들에게 희망을 선사하고 있습니다.
김포공항은 중국에서 오는 조선족 아이 21명을 맞는 행사로 술렁였다.
나아서 돌아가고 싶습니다.
아무도 말은 안 해줬지만 자신이 죽어간다는 걸 어찌 몰랐겠는가. 수술대 위에서 죽어도 좋으니 데려가만 달라고 땅을 구르며 매달렸었다. 젖조차 빨지 못해 마음껏 먹여보지도 못한 아이들. 정말 살아 돌아올 것인가. 아이들 중 가장 상태가 안 좋은 아이가 현나다. 외견상으로도 심부전으로 인해 입술이며 손가락이 파랗게 부어올라 있었다. 지금까지 살아있는 이유가 외려 현나에게는 기적 같은 일인 것이다.
안고 있으면 내 손을 어떻게 죽는 거 보겠습니까? 못 그러겠습니다. 그래서 수술대 있는 힘껏 수술해서 아이 되면 방법이 없고.
죽어도 좋다는 각서를 쓰고 여기까지 오지 않았던가. 일주일 뒤 아이들의 회복력은 놀라울 만큼 빨랐다. 그렇게도 들여다보기 싫었던 자신의 얼굴을 이제 설레임으로 마주한다. 차라리 같이 죽자는 마음 한두 번이 아니었다. 그 모진 세월 가슴으로만 사무치던 눈물이 이제야 때를 만난 것이다.
세종병원은 어려운 환경으로 인해 치료받지 못하는 이웃에게 새 생명을 전하고자 2008년 사랑예스, 희망예스 후원회를 설립하여 여러분과 함께 의료 나눔을 이어오고 있습니다. 1983년부터 국내에는 취약계층 15,000여 명과 해외에서는 1989년부터 심장병 어린이 1,700여 명에게 새로운 삶을 선물하였습니다. 앞으로도 세종병원은 건강하고 행복한 미래를 위하여 지역사회와 함께하며 나눔을 실천하고 사회적 가치를 실현할 수 있도록 노력하겠습니다. 이 모든 기적을 함께 만들어주신 여러분들께 진심으로 감사를 표합니다.